신약성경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개역 개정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안디옥 사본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직역을 한번 해볼게요. 어, 기도에 꾸준히 전념하고, 우리 한국 성경은 컴마가 없는데 원어는 컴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자, 한 구절만 보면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우리 한글 성경 지금 기존되어 있는 성경은 천주교가 가지고 있는 알렉산드리아라는 곳에서 보존되어 있던 원전에서, 그것도 직역이 아니고 중국 성경이나 일본 성경을 참고해서 옛날에 할아버지 목사님들이 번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 어, 개신교가 들어온 지가 약 백오십 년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우리는 천주교가 가지고 있는 어, 원본에서 직역된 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간접적으로 된 것을 참고해서 대한성서공회나 생명말씀사 같은 데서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어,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우리가 종교개혁을 했으면 성경을 우리 정통 기독교, 개신교, 바울이 목회를 했던 안디옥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사본에서 번역을 이걸 직접 해야 되겠다. 그리고 대한성서공회 예, 천주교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오만 원을 주고 성경을 사면 그 이익금이 전부 다 천주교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종교개혁은 성경의 원전을 직역해야, 아, 독립된 성경을 가지고 있어야 진정한 종교개혁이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사십 년이 넘게 걸려서 거의 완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볼게요. 어, 한글 개역 개정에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그런데 원전을 직역을 하면 기도에 꾸준히 전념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가운데 컴마도 번역을 안 했는데 이 원전에서는 컴마, 세미콜론, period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컴마를 번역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얼마만큼 크냐 하면은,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이렇게 우리 한글 성경은 과를 다 넣어가지고 번역을 했습니다. 자, 우리 성경을 전공한 전문가는 볼 때에 과를 넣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성령의 열매가 각각 떠, 따로 떨어져 있는 나무에, 독립된 나무에, 서, 사랑이라는 나무에, 희락이라는 나무에, 각각 아홉 개의 나무의 열매가 다른 나무가 열렸다. 이렇게 번역이 돼야 되는 겁니다. and가 들어가면. 그런데 and가 없이 안디옥 사본처럼 사랑, 컴마, 희락, 컴마, 자비, 컴마 해서 아홉 개가 마지막에 절제로 딱 끝나면 원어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성령의 열매가 단수다. 동사가 단수예요. is라는 단수예요. 그런데 하나의 나무, 성령이라는 나무에 열매가, 가지가 아홉 개가 나와서 다른 열매가 아홉 개가 열렸다. 이런 뜻이에요. 완전히 다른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 성령이라는 나무가 얼마나 대단하냐? 하나의 나무, 하나의 뿌리에서 나오는 영양분을 받아서 사랑, 희락, 화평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의 절제라는 나무로 완성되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원어를 알고 번역을 하고 해석을 하는 거하고 원어를 모르고 우리 한국말은 컴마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period도 없고 이렇게 성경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가인 사람에서 볼 때는 성경이 아니고 참고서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만 딱 보면 원전을 직역했을 때 보면 만 칠천 가지 정도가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일 점 일 획도 성경이 가감되면 안 된다고 말씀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만 칠천 군데가 틀린 것을 가지고 성경이다 라고 말하니까 너무나 어, 의미가 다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 한 구절만 가지고